현성아 안녕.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구일이고 어, 십사 일차 아침 긍정확언 하고 있고 어, 어저께 현성이랑 책 읽고 좋은 시간 보내서 너무 좋았고 현성이 조금 열나가지고 걱정되는데 오늘 안 아프고 행복하게 하루 보냈으면 좋겠어. 엄마 어, 어저께 이것저것 강의 들으면서 어, 꾸준함에 대해서 생각해 봤는데 어제 엄마가 좋아하는 스터디언 영상을 잠깐 그 봤는데 거기에서 고영성 작가와 신영준 박사님이 옛날에 찍은 게 있는데 거기에 이런 게 나오는 거야. 어, 다이어리를 다시 쓰지 않아도 돼요. 왜냐하면 매년 목표가 영어 공부, 독서, 운동이니까. 매일 그것만 계획을 세우니까 다시 새로 계획을 세우지 않아도 된다는 거야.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뼈 때리는 조언이지. 어, 항상 계획을 이거 하고 저거 하고 이거 한 번에 다 하려고 하니까 계속 중도에 포기를 한다는 거야. 하나씩 이 하나가 몸에 완전히 배서 습관이 됐을 때 그 다음에 다음 걸로 넘어가야 되는데 한 번에 너무 많은 걸 하는 거지. 엄마가 항상 한 번에 너무 많은 것을 시도하다가 그냥 아 갑자기 스탑하고 갑자기 스탑하고 이러면서 아빠가 엄마한테 또 언제까지 하나 보자 약간 이런 얘기를 해서 막 엄마 아빠가 싸우기도 하고 그랬잖아. 그게 어 진짜로 엄마가 너무 욕심을 부렸던 거야. 그래서 엄마가 또 요즘에 이 강인함의 힘을 읽고 있는데 여기에 이런 구절이 나오는 거야. 성공 비결은 실제 난이도와 예상 난이도를 일치시키는 것이다. 엄마가 오늘 할 수 있는 거, 예를 들면 책 오 분 읽자, 뭐 아니면은 오 분 걷자, 이런 거를 실천을 해서 내 몸에 완전히 습관이 됐을 때 다음 걸로 넘어가야 되는데 엄마는 공부도 하고 운동도 하고 현성이도 잘 보고 집안일도 잘하고 다 회사 일도 잘하고 그렇게 다 하고 싶으니까 자꾸 지치고 번아웃이 오는 것 같고 아무것도 하기 싫고 그럼 며칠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아 그래 내가 해봤자 뭐가 되겠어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고 살았던 것 같아서 어 엄마가 또 최근에는 조금 바뀐 게 그래 조금만 하자, 오 분만 하자, 어, 이 영상만 찍자, 현성이랑 대화 오 분만 하자 이런 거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엄마가 훨씬 좋아졌어. 진짜 너무 좋아졌고 너무 엄마한테 욕심을 내지 않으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
현성이도, 어, 현성이가 어떤 그 상황에서 그 몸의 습관이 될 때까지 엄마가 옆에서 조금 하루에 오 분이라도 책 읽자, 뭐 밥은 천천히 꼭꼭 씹어 먹자 이런 거를 엄마가 도와서 현성이가 이게 습관이 되고 생활이 돼서 너무 자연스러운 거야. 당연히 이 시간에 일어나는 게 당연하고 이렇게 하나하나 몸이 당연하게 느낄 때까지 한 가지만 꾸준히 하는 습관을 지금 가지려고 엄마 노력하고 있고, 엄마가 지금은 이제 하나는 습관이 된 것 같아서 책을 읽는 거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아. 어, 엄마가 지금 인간관계론 책을 읽기 시작했거든. 인간관계론. 어, 엄마 워낙 스터디언 팬이어서 어, 신영준 박사님이 낸 걸로 샀는데 확실히 예전 데일리 카네기보다는 훨씬 책이, 책도 이 표지도 너무 좋고 어, 이 질감도 너무 좋고 엄마 이 책 읽는 거 너무 행복할 것 같아. 근데 여기에 어, 이런 처음에 이런 말이 나오거든. 당신은 새로운 습관을 형성하려는 시도 중이다. 그렇다면 당신은 새로운 삶의 방식을 시도하는 것이다. 그것은 시간과 인내심, 그리고 매일매일의 실천이 필요하다. 엄마 매일매일 실천하는 사람이 되고 오늘도 엄마, 어, 오늘을 최고로 행복하게 살고 엄마가 오늘 해야 할 일을 하는 하루가 될게. 자, 긍정확언이야. 십사 일차 일. 나는 매일매일 점점 더 성장하고 있다. 이. 나는 매일매일 책을 읽고 책의 내용을 다 흡수해가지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엄마가 이억짜리 그릇이 된다. 삼. 나는 매일매일 긍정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사. 어, 나는 매일매일 경제 공부하고 주식 공부해가지고, 어, 냉철 거도 열심히 듣고, 그 흐름을 읽어서 삼십억을 운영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 오. 나는 이천이십오 년, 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까지 김재우 영어회화를 이 회독하고 나의 삶의 영역을 넓혀서 엄마가 조금 더 많은 시도를 해볼 수 있는 사람이 된다. 어, 육. 나는 매일매일 운동하고 꼭, 꼭꼭 씹어 먹어서, 어, 건강한 몸을 유지한다. 칠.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매일 백 번씩 외쳐서 다 이루어졌다. 어, 팔. 나는 내가 매일 내가 해야 할 일을 꾸준히 해서 회사가 백억 안정적으로 백억이 유지되고 우리 직원들도 유지되고 그리고 우리 새로운 아이템도 엄마가 찾아서 엄마도 지분을 가지는 회사의 그 직원이 된다. 어, 회사에 지분을 가진 사람이 된다. 어, 엄마가 아이템 꼭 찾을게. 어, 구. 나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 팔일, 어, 시험에 합격해갖고 엄마가 지금 하는 분야에서 더욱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된 사람이다. 어, 구. 십. 나는 이 그 나 스스로, 어, 나 스스로 원하는 것을 정확히 알고, 그 다음에 강인함, 진짜 내면의 강인함이 중요하다고 하니까 강인함을 가져서 시간적, 경제적, 어, 자유를 얻는다. 시간적, 경제적 자유를 얻어서 우리 현성이랑 많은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네. 어, 십 일 모든 것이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현성아, 오늘도 우리 화이팅!